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 EN플러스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새 이벤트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자, 올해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자, 급등주 제가 두 종목 여러분들 무료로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이것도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벤트가 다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 조금 수익이 바로 좀 급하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전화번호로 숫자 7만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있어요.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이 두 가지 이벤트 바로 드릴 테니까 빨리 받아가셔갖고 급등주 받아가셔갖고 먼저 수익을 먼저 좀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종목 분석 보시면요. 지금 계속 지지 구간 만들고 나서 이하로는 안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급등 케이스를 좀 보이고 있죠. 일단 여러분들 지금 구간, 자, 저점 부근에 있기 때문에 매수가 아직까지는 가능한 구간일까 라고 봤을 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인데 그것도 자, 강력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다. 자, 무슨 얘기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바로 두 가지 케이스로 여러분들 매수가를 잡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저항대거든요. 이 저항대를 넘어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는 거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는 이 지지 구간 내려와서 여기서 지지하고 난 이후에 자, 여기서 들어가는 매수 케이스. 자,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누어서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올라간다는 건데, 자, 재료가 있겠죠. 그 재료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좀 떨고 놓죠. 자, 이거는 뭐냐면요. 세력들이 공포감을 심어주는 그런 구간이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 부근에서 개인 물량을 받기 위해서 일부러 떨궈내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 저항대 넘어가잖아요. 그럼 바로 이제 슈팅을 한두 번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조정은 좀 겪어야 돼요. 이 구간까지 내려와서 자, 공포감을 심어준 이후에 이 구간이 세력들이 다시 상승 작업을 하는 자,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과연 어느 구간까지 올라갈 건가, 즉 매수가를 얼마에 잡아야 될 건가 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일단 거래량을 보시면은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매수가 우위입니다. 이렇게 하락세가 깊었는데도 불구하고 매수가 우위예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이 3,000원 선 이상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우리는 목표가로 근데 3,000원 선까지만 일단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수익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평선으로 봤을 때도 자, 여기서 지금 바로 11선이 올라오면서 21선을 돌파하는, 자, 11선이 올라오면서 21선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이 지점에서 나올 겁니다. 슈팅이 나올 거예요. 그러다가 떨궈 놓죠. 그럼 이 구간까지 내려와서 이 구간에서는요. 자, 5일선이 꺾였다가 올라오고 11선이 꺾였다가 올라오고 21선은 무난하게 갈 겁니다. 그러면 이 세 군데가 동시에서 만나는 자, 골든 크로스가 이 지점에서 나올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3,000원 선까지는 무난하게 급하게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슈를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일단은요, 어떤 이슈가 있냐? 지금 이제 보시면은 자, 여기서 이엔플러스 주가가 포효했습니다. 2차전지, 방열, 갭필러 등 생산, 실적 호전. 자, 그래서 이엔플러스가 소방 차량뿐만 아니라 2차전지 쪽의 사업을 넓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건 아실 거예요. 그래서 방열, 캡필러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면서 실적 호전 기대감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축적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소방차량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조달청 등 정부기관에 소방차량을 납품해서 국민의 안전에 지금 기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 전기차 시대에 맞춰 전기 소방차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어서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다라는 기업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엔플러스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추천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밑바닥 다지고 있고요. 그 밑으로는 하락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걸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자, 이 기업이 얼마나 안전장치를 잘 마련해놓고 있냐라고 봤을 때 이게 재무상태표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자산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자, 부채를 빼버리잖아요. 그러면 자본이 나옵니다. 이 자본이 뭐냐면요. 자, 기업이 망해도 이 정도는 주주한테 줄 수 있다라는 게 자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기업의 안전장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가 있냐면요. 자, 지금 790억 정도 있어요. 이 정도면은 자, 꽤 많은 제조기업으로서는 꽤 많은 기업, 많은 물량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안전장치를 잘 마련해 놓고 있다. 예? 대부분이 마이너스인 기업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요걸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지금요, 이전부터 계속 뭐가 들어오냐면요. 신규, 자, 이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제 우리가 빚을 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빚을 내서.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 이제 급등할 것 같으니까 빚을 내서 투자한다는 이 금액이 계속해서 중간중간에 들어오고 있어요. 아직은 지금은 큰 금액은 아닌데, 예, 그래도 중간중간에 거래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래량이 엄청 늘어났죠? 예, 그래서 이 잔고가 아마 지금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 EN 플러스도 지금 밑바닥 작업을 충실하게 하고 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매수가를 잡으셔야 되는데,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렸다시피요. 이 저항대를 넘어가서 자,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한번 튀고 내려오겠죠? 이렇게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아니면 이 구간에서 지지 확인하고 올라갔을 때 이렇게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자, 여러분들 절대로 이 밑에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건 하향세 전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까지? 아까 3,000원 선까지 본다라고 거의 말씀드렸죠. 3,500원 선 이 구간 사이에. 자, 그러면 이 수익률이 대부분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자 50% 가까이 수익률 나올 수 있는 구간이 50% 넘는 수익 50%가 넘는 수익 나온 수익률입니다. 우리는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이 수익률을 노리시려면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하기엔 여러분들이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각 패턴법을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께 자, 어떤 신호를 드릴 거냐면요. 자, 매매 신호를 자, 무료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드렸냐면요. 지지구간이 올라가고 내려와요. 삼각수렴 위에 매수 청산. 이거 짧게 수익 낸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청산. 이전에도 여러분들 이런 거 놓치잖아요. 자, 매수 청산. 이렇게 여러분들 저는요, 단기적으로 수익 관점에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상승 추세건 하락 추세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이 삼각 패턴법이다. 그래서 제가 EN플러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총 지금까지 21번 이상 수익 드렸고요. 총 수익률 여러분들 390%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린 이 삼각 패턴법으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다들 자, 100만원 정도 투자금 가지고 계실 텐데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할 거고요. 이거 여러분들 4기 진행할 겁니다. 1, 2, 3기는 벌써 달성 끝났어요. 3기가 엊그저께 달성 끝났는데 저희 1억 달성한 3기 회원들 같은 경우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생각보다 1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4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1억이라니 속는 셈 치고 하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1억 달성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자, 등등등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거고요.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자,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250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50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자, 100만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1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하단에 전화번호로 자, 우리 행운의 숫자 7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1억 만들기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여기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같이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다 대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매매 신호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 모든 서비스가 여러분들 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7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무료로 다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